어, 할렐루야. 어, 이 주 예배, 새벽 예배 가운데 또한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온 마음 다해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단비와 같은 은혜를 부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말에 출간된 책 중에 이 계획이 실패가 되지 않게라는 이 책을 접하게 되었는데요. 이 책의 일부 중 유독 눈에 띈 것은 이 사람들은 보통 다음과 같은 이유로 목표 달성에 실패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목표 달성에 실패하는 이유들은 거기에서 제시한 바로는 의지 부족, 완벽주의, 과도한 목표 설정, 바쁜 일상, 이 명확하지 않은 성공 기준이다 라고 하면서, 하지만 회사는 성공 확률이 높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시작과 끝이 분명하고 특정한 결과물을 창출해내기, 창출해내기 위해서 모든 수행 과정을 제대로 관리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예를 들면 경영진은 목표 수립과 이 동기부여를 해주고, 이 재무팀은 예산 관리를, 인사팀은 인력 관리를 담당하고, 프로젝트 단위로 일을 하고 있다면 이 프로젝트 매니저가 계획 수립과 일정 관리, 그리고 이 팀원 간의 소통을 총괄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 내가 계획한 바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고 싶다면 이 계획과 목표를 하나의 프로젝트로 생각하라 라고 하는 것이 이 책에서 제시하고 있는 바인데요. 이 매일 반복되는 아침 식사, 그리고 핸드폰 확인, 청소하기와 같은 일들은 이 프로젝트가 될 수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같은 아침이라도 삼십 일간 건강한 아침 식사를 하고 이 킬로그램 감량하기, 사 일 동안 모든 옷을 꺼내서 정리하기, 뭐 예를 들면 한 달간 삼십, 한 달간 삼십 분 동안 성경 읽고 십 분 묵상하기, 한 주 동안 일만 보 걷기 등 이런 것들이라면 이 얘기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시작과 끝을 설정하고 이 달성하고자 하는 이 목표를 정의한다면 이 그때부터 프로젝트가 된다는 것이죠. 이를 근거를 볼 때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프로젝트가 나타납니다. 이 계획은 단면적으로 보면 이 시작과 끝이 분명했습니다. 앞서 말이, 말씀드린 이 내용에 기초하면 이 성공 확률은 대단히 높은 계획과 목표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여리고 함락의 프로젝트는 무엇이었습니까? 이 삼 절 말씀을 보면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육 일 동안 돌아라. 사 절 말씀을 보면 제사장 일곱 명은 약한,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가고 마지막 날에는 성읍 일곱 번 돌면서 나팔을 불어라. 그리고 오 절 말씀은 무엇입니까? 자, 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정확히 정의한다라는 것을 앞에 말씀드린 것을 기초한다면 이 하나님의 이 프로젝트는 정말 완벽하지 않습니까? 양각 나팔을 길게 불 때 그 소리, 그 소리가 너희에게 들리거든 다 큰 소리로 외쳐라. 그러면 성벽이 무너질 테니 그때 모든 백성들은 앞으로 올라가라. 이 처음과 끝이 완벽한 이 프로젝트였습니다. 이 특정한 결, 결과물을 창출해내기 위한 이 시작과 끝이 분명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요, 이 여리고성 함락이라는 이 하나님의 프로젝트를 이성적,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면 참으로 어리석습니다. 여리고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소식을 듣고 마음이 녹아내리고 문을 굳게 닫아버렸는데 나팔을 불며 이 성 주위를 돈다는 게 말이 되는 것입니까? 성을 점령하고자 한다면 무기를 들고 성문을 부수고 이 성, 서로 지지고 볶아서 이 승패를 가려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여리고는 가파른 경사지에 위치해 있었고 성벽은 이 내벽과 외벽의 이중 구조로 건축되어 있어서 이 정복하기 힘든 요새였습니다. 이 둘레는 육백 미터 그리고 면적이 이만 제곱미터라고 나와 있는데 약 육천오십 평 정도의 비교적 작은 성이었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나 여리고성 사람들에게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조치였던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하나님의 프로젝트였습니다. 이 근거로 보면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 평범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성공 확률이 거의 없을 것처럼 보이는 이 프로젝트였습니다. 어, 주일에 위임 목사님 통해서 말씀을 받으셨지만 이 아말렉과의 전투도 그렇지 않습니까? 전쟁, 전쟁 중에 산 위에 올라가서 기도하는데 손이 내려오면 이스라엘이 패하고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긴다. 이 계획이 전쟁하는 가운데 어떠한 효력을 발, 발휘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의 결과로 보면 말이 달라집니다. 정말 완벽한 프로젝트, 바로 계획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뒤로 보면 이십육 장 이십 절 말씀인데요. 이십육 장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장 이, 예, 예. 여호수아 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아, 육 장 이십 절, 육 장 이십 절 말씀 죄송합니다. 여호수아 육 장 우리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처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고 여호수아는 이제 그 말씀을 받아서 이 성, 백성들에게 선포했던 말씀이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었는데, 그 말씀 그대로 이십 절에 가니까 그대로 성벽이 무너져 내린 사건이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사실 하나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은 인간의 방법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셨었죠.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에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무슨 말씀이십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은 미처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역사하실 수도 있고 인간이 보기에는 어리석은 방법으로도 역사하시지만 그 안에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의 가장 지혜로운 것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의 강한 것보다 더 강한 법입니다. 믿으십니까? 때로는 우리의 계획한 바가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이루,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아무 응답도 없이 침묵하시기만 하는, 하는, 하시는 하나님이신가 의심이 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재정적이나 집에 대한 일, 자녀의 결혼과 취업, 또한 건강, 가족, 가족 구원, 이 직장과 사업에 대한 이 모든 일들, 이러한 계획들이 속히 이루어져 속 시원하게 기뻐하고 싶을 때가 그 마음이 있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계획이 실패한 것 같아 보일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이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가 흔들림 없이 나아간다면 이 보이지 않던 이 저 너머의 승리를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원하는 바 속 시원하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때로는 정말 우리가 기도하는 바가 속히 이루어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마음의 중심을 바라보고 계시며 그리고 인내하고 감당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원하는 바라보는 그 소망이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플로렌스 채드윅이라는 유명한 수영 선수를 아십니까? 영국 해협을 왕복한 최초의 여성으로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사일 미국 독립기념일에 이 캘리포니아 해안으로부터 삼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이 카타리나 섬에서 해안까지의 수영에 도전했습니다.
무려 열여섯 시간이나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쉬지 않고 수영해야 하는 이 초인적인 한계에 도전한 것인데요. 이 상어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양편의 구조선을 제외하면 혼자서 외로, 외로이 고독한 싸움을 포기하지 않고 이 태평양을 열여섯 시간이나 헤엄친 것입니다. 그렇, 그러나 이 마지막 반 마일을 남겨두고 바다 안개가 꽉 끼어서 한치 앞도 볼 수 없게 되자 그만 힘을 잃고 수영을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더욱 안타, 안타까운 것은 배에서 올라와서 보니까 목표까지는 겨우 팔백 미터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얼마나 후회했겠습니까? 삼십사 킬로미터의 그 거리에서 팔백 미터밖에 남지 않고 올라왔다는 것이 얼마나 자신에게 너무나도 이 억울하고 후회스럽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녀는 후회하지 않고 정확히 두 달 후 곧 구월 사일에 다시 도전했다고 합니다. 이번에도 역시 바다에는 짙은 안개가 끼어 있었지만 그녀는 성공했습니다. 그녀는 성공 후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내가 목표 지점을 마음속으로 보고 있었기 때문에 끝까지 헤엄칠 수 있었습니다. 이 채드윅에게는 짙은 안개라는 이 장애물로 인해 실패한 경험이 있었지만 이 똑같은 짙은 안개가 다시 그를 막았음에도 마음으로 목표 지점을 바라보고 나아갔을 때에 무려 열여섯 시간이나 헤엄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또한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도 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큰 테두리 안에서 여리고라는 성은 두려움으로 다가올 수 있는 장애물이 될 수도 있었겠지만 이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여리고를 점령하는 승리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환경과 처지는 다르, 다르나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앞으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며 준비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 앞에 아무리 거대한 장애물이 보일지라도 내 마음이 그 장애물로 인해서 위협되지 않으며 주눅들지 아니며 또한 내 마음과 내 모든 삶의 계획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믿고 나아갈 때에 아무리 어떤 거대한 장애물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믿음은 절대로 주눅들지 않고 진정한 보이지 않던 그 성공의 길이 반드시 보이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는 먼저 무엇을 계획하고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어, 모르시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지만 삼월 특별 새벽 집회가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어, 담당으로서 이제 진행을 하는데요. 어, 우리는 이 모든 시간은 더욱 은혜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삼월 특별 새벽 집회 매년 오지만 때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은혜는 다르게 우리에게 채워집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계획이시, 계획이심을 믿는다면 앞으로 어떠한 장벽이 와도 뛰어넘어가기 위해 우리는 더욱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더 큰 잔을 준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순절을 통해 십자가를 생각하고 또한 사순절을 통해서 주님 가신 이 순종의 길을 나아가 이 영적인 승리를 경험하는 자가 바로 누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바로 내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그것을 경험하고 또한 말씀을 통해 내가 변화되고 또한 말씀을 통해 삶을 통해 또 한 가지 한 가지 내가 생각하지 않은 방향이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그러한 모든 경험을 통해 우리는 간증자 또한 간증하는 사람으로서 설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죽어있는 아니, 죽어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또한 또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많은 계획 속에 속속히 하나의 귀한 기적으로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을 절대 놓치지 말고 더욱 기도하며 큰 잔을 준비함으로 하나님의 귀한 영광으로 쓰임 받으시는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에게 또한 채드윅에게 앞에 여러 가지의 많은 장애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믿음으로 저 너머의 것을 바라보며 나아갔던 그들의 모습처럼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담대하게 선포하며 순종하며 나아갔던 이 여호수아처럼 평범하지 않은 계획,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프로젝트였지만 절대 의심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갔던 그의 발걸음처럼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직 믿음으로 주의 말씀을 믿, 믿고 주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담대히 모든 장애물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믿음을 통해 가정이 세워지게 하시고 또한 모든 사업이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며 모든 하나하나의 모든 기도의 문제들마다 아버지의 영광 안에서 귀하게 간증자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귀한 역사를 이루어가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기도와 찬양과 예배를 받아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